연경의 나새끼 키우기 별책 부록. 목표는 백수탈출. 나는 휴직 중에 남편 명의로 10개월 정도 카페를 운영하다가 영업 종료를 했다. 12시간 이상 일하는데 순수익은 100만 원이 되지 않았다. 10개월 동안 마음을 졸이고 애태우며 일했다. 내가 좋아서 시작한 일이기 때문에 티내지 않으려고 노력해도 빵들을 많이 버려야 하고 매출이 너무 나오지 않으면 속상했다. 방법을 찾는 과정에서 남편이랑 싸우기도 하고 몸도 마음도 지쳐갔다. 물론 즐거운 일이었고 재밌고 좋은 추억도 많지만 현실적으로 지속한다는 건 불가능했다. 마음으로는 이미 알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했지만 답이 없다고 느꼈지만 버티자는 마음으로 지내던 중 어느 날 출근하려는데 성우가 말했다. 그만하자. 가지마. 그 말을 듣는데 내 마음에서 어떤 끈이 툭 하고 끊어졌다. 그래, 그게 맞는 것 같다. 그렇게 영업 종료를 하게 되었다. 단골 손님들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서운하다 해주시고 선물도 주시고 그래서 내가 못한 건 아니었구나 하고 생각했다. 냉정하게 말해 실패했지만 보람은 느껴진 시간. 나는 그동안 배우고 성장했을까? 올 1월부터 남편 회사에서 월급이 나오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는 마인드 컨트롤 하기 위해 애썼다. 현재 회사는 결국 도산했고 퇴직금을 포함해 6천만 원 정도 임금 체불이 발생했다. 대충 알아보기로는 정부에서 보장해주는 약 1천만 원 정도와 실업급여가 전부다. 매달 기다려달라는 사장님 말씀을 믿으며 8개월가량 기다린 일이 실망스러웠고 기다리는 내내 성우가 받았을 스트레스도 많았을 것이다. 나라도 벌이가 있어야 하는데 하는 생각으로 마음이 더 조급하고 힘들었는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 짜증을 내기보다는 이런 시간도 지나갈 것이라고 서로 격려했다. 애도 없는데 뭘 못하고 살겠냐고 스스로를 단단히 단도리했다. 그리고 9월 1일자로 의원면직을 했고 정말 자유인으로 쉬면서 앞으로 뭐 할지 생각하고 읽고 싶었던 책을 읽고 적당한 아르바이트 자리가 있다면 하면서 쉬려고 했다. 그런데 손님들이 많이 연락을 주시고 또 새롭게 오픈하길 기다리겠다고 성우도 새롭게 무언가 해보라고 했다. 새롭게? 성우가 많이 아이디어를 주고 주변의 응원에 힘입어 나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다. 처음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 물론 많이 걱정도 되고 불안하다. 하지만 뭐 더한 일들도 겪어내며 살았는데 이 불안과 걱정도 다 지나갈 것이다.
이번에는 간단한 칵테일 메뉴도 넣을까 해서 휴게 음식점이 아니라 일반 음식점으로 허가를 받을 생각이다. 위생교육을 집합으로 받았다. 온라인으로 들을 때는 필요한 내용만 구성된 강의를 들을 수 있어서 좋았는데 집합교육으로 오신 퇴직한 공무원분들이 별로 와닿지도 않고 도움도 되지 않을 내용들로 시간을 때우는 강의가 되어서 너무 지겨웠다. 어떤 분이 왜 이런 내용으로 강의하냐고 반문을 하기도 했다. 아무튼 아침에 올 때도 성우가 데려다 주었는데 점심때 맞추어 나에게 와주어서 우리는 근처에 있는 카페로 왔다. 나는 요즘 말로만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다. 카페에서 베이글까지 주문해서 열심히 먹고 나서 우리는 회의를 했다. 이런 시간도 즐거웠다. 디자인을 전공한 성우가 거의 다 해주는 일들이지만 우리는 같이 상의하는 이 시간을 즐기면서 일하고 있다. 간판, 스티커, 유리창 시트, 입간판, 명함 디자인 등등 이런 걸 어떻게 할지 상의했다. 이런 일들과 가구를 주문하고 주방을 정리하고 영업신고랑 허가를 받으면 큰 준비는 끝난다. 우리는 백수가 됐고 이렇게 오래 둘이 같이 붙어 있으면서 시간을 공유할 수 있었던 적이 없었으니까 열심히 붙어 다니고 있다. 이렇게 다녀도 나는 늘 즐겁고 지겹지가 않다. 내가 생각하는 카페는 복합적인 공간이다. 국어를 전공하고 독서 모임을 3년 정도 운영한 경험으로 독서 모임의 공간, 그리고 지금 전문가 과정을 배우는 만큼 1대1 베이킹 클래스, 그리고 디저트 단체 주문, 남는 시간을 활용한 공간 대여 등을 생각하고 있다. 내 취향이 듬뿍 담긴 공간, 그 공간을 꾸려가는 과정. 많은 손님들이 와주시길, 그래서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시길 기대하고 있다. 과연 내가 좋아하는 일들로 앞가림도 야무지게 해서 백수 탈출을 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아직도 내가 공무원을 그만둔 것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여기는 아빠한테 당당하게 말할 수 있게 되길 바란다. 나를 믿어주고 물심양면 도와주는 남편과 응원해주는 친구들과 많은 분들께 보답할 수 있게 되길 기도하는 마음으로 자야겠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